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 만드는 손팡전자의 손팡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 바로 만능 리모컨입니다. 집에 보면 리모컨이 엄청 많잖아요. 없어지면 막 찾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할 수 있는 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보드에 납땜해서 만들기 전에 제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할 수 있는 테스트 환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적외선 수신 모듈인데요. 적외선 신호를 읽어올 수 있는 놈이고요. 요건 적외선을 쏠 수 있는 모듈이죠. 이 놈은 배터리 충전 모듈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오백 밀리암페어짜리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모듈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아두이노 엠케이알 제로 보드입니다. 에스디카드 슬롯에 카드를 미리 꽂아놨고요. 얘는 빵판이라는 놈인데 정확한 명칭은 breadboard라는 놈이에요. 지금 보여드린 여러가지 부품들을 난잡하지 않게 고정시켜주는 판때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듈들을 이어주는 선도 필요하겠죠. 양쪽에 수놈, 그러니까 꼭 돌출된 부분이 있는 놈을 잘 골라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골라준 선을 가지고 모듈과 보드를 이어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네, 잘 연결이 된 모습이고요. 이제 배터리를 보드에 연결해 줄 건데, 배터리를 잘 보시면 작은 커넥터가 튀어나와 있어요. 이 커넥터가 보드의 커넥터랑 맞지가 않아서 맞는 타입의 커넥터랑 납땜을 해줄 겁니다. 배터리 모듈과 연결해서 전원 공급과 충전이 동시에 이루어지도록 할 거고요. 네, 열심히 삽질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저 배터리 모듈은 안 쓰게 됐습니다. 왜냐고요? 배터리 충전은 되는데 공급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뭘 잘못 연결했나 봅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새로운 사실 하나를 알게 됐는데요. 엠케이엘 제로라는 보드가 배터리 충전도 지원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배터리랑 보드를 직접 연결하기로 했습니다. 네, 충전 모듈을 떼서 그냥 커넥터만 납땜을 다 했고요. 중간에 저 납땜 부분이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테이프로 감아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직접 이었는데도 보드에 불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멀티미터를 가져와서 전압이 잘 나오나 체크를 해봤습니다. 네, 사 점 이 볼트 잘 나오는 모습이죠. 네, 뭐가 잘못됐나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엘이디를 연결해보니까 불이 잘 들어오는 것을 보고 설마 하는 생각에 배터리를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전류가 딸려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네, 새 배터리에 커넥터를 납땜해주고요. 납땜을 하고 나서 바닥을 보니 저렇게 자국이 남아버렸습니다. 미련을 못 버리고 만지작거리는 모습이 참 안타깝고요. 그래서 뭔가 받치려고 갈판을 가져왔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안 쓰는 도마를 가져왔고요. 배터리를 연결해보니까 지금 충전불이 잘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죠. 뭔가 제대로 연결은 된 것 같은데 여전히 보드에 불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blank 예제를 보드에 구워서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이게 작동이 되면 보드가 잘 작동하는 거거든요. 네, 구워서 가져왔고요. 네, 배터리를 연결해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불이 잘 깜빡거리고 있죠. 왜 배터리로 연결했을 때는 불이 안 들어오도록 만든 걸까요? 정말 이것 때문에 거의 세 시간 날려먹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적외선 수신 모듈을 통해 적외선이 잘 수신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핀을 제대로 꽂아야 된다는 것인데요. 세 개의 핀 중 오른쪽에 있는 신호 핀이 아두이노의 디지털 핀과 잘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리모컨을 누를 때마다 적외선 수신 모듈의 엘이디가 깜빡거리면 잘 작동하는 겁니다. 시리얼창을 보시면 현재 수신된 리모컨 신호가 어떤 파형을 보이는지 숫자로 표시해주는 모습인데요. 리모컨이 통신하는 방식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리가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누르는 순간 리모컨 앞에 있는 적외선 송신 모듈의 작은 엘이디가 아주 빠르게 껐다 켜졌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근데 단순하게 깜빡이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깜빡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패턴을 적외선을 받는 쪽인 티비나 에어컨에서 인식을 해서 전원이 켜지거나 채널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이는 이 숫자들이 그렇게 적외선 엘이디가 켜지고 꺼지는 시간을 마이크로초, 그러니까 백만 분의 일 초 단위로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적외선 패턴을 알아냈다면 이걸 그대로 쏴서 티비를 켤 수 있나 테스트 해봐야겠죠? 바로 적외선 송신을 할 수 있는 스케치를 업로드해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보드에 배터리를 연결해서 거실에 나왔고요. 추가로 버튼도 추가해서 누르면 적외선이 나갈 수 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엘이디가 켜지면서 적외선이 나가게 됩니다. 네, 잘 켜지죠? 신기하지 않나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테스트한 부품을 가지고 실제 빨간 보드에 납땜해서 좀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